예, 주일학교 여름 사역을 위한 특별새벽예배 둘째 날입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4장입니다. 찬송가 214장, 우리 214장 함께 찬송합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꿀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 찬송가 288장 이후에 중고등부를 지도하시는 송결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시고 주님을 예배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상한 심령, 또 슬프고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심령이 있다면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십시오. 강하고 담대하게 하사 모든 일상을 주님 손 붙잡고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주 앞에 의탁드리오니 해결해 주시고 또한 해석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반석교회 교육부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저는 영적인 부흥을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깨닫고 만나고 누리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역자와 선생님들 또 우리 구성원들 모두가 예수님을 더없이 깊이 만나고 풍성히 만나는 모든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우리가 수적인 부흥도 기대합니다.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우리 반석교회가 이 방황하는 시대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길 주님 앞에 늘 아뢰고 있습니다. 주님, 특별히 우리 교육부서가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또 아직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만나보지 못하고 있지만은 3040 세대까지 주님 많은 세대를 품어낼 수 있는 귀한 복음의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의 모든 구성원들이 또 아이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땅히 배워야 될 것들을 잘 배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좋은 어른으로서 살아가는 방법, 또 시대를 분별하고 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그 복음의 은혜를 보이면서 드러내면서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하고 또 배워나가는, 또 성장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사 그 말씀 속에서 또한 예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만이 우리를 살리고 살게 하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주님, 이것을 믿고 기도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믿고 주님의 음성을 청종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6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6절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은 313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우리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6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중고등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6절을 본문으로 말씀의 제목은 영적 성숙입니다.
은사를 사용한다고 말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은사 사용이 자기 만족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사역의 궁극적인 대상은 일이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내 은사를 발휘하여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사람에게 상처를 준다면 그거는 기독교 사역의 목표를 아직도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전문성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영적인 성숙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12절 말씀은 바로 이런 기독교 사역의 본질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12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온전하게 하다는 원어는 본래 의학적인 말입니다. 그래서 뼈를 맞추어서 제자리에 있게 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온전하게 한다, 뼈를 맞추어서 제자리에 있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이웃들을 잘 회복시켜서 그로 하여금 참된 봉사자의 자리에 서게 하는 일이 바로 사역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뼈를 맞추어서 제자리에 갖다 놓는다는 거예요. 제자리에 있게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이웃들을 회복시키는 겁니다. 우리의 이웃들을 회복시키고 온전하게 해서 봉사의 일을 봉사의 자리에 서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독교 사역은 내 곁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나의 은사로 내가 할 수 있는 일로 섬겨서 그의 영적인 회복을 돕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 곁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기독교 사역은 내 곁에 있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또 집사님, 그리고 성도님, 순원분들, 사역회 회원분들을 내 은사, 나의 은사로 내가 할 수 있는 일로 섬겨서 영적인 회복을 돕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이웃들을 온전하게 하는 섬김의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입니까? 우리 12절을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지금 방금 읽은 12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궁극적인 목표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겁니다. 몸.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그 몸이 바로 교회 아닙니까? 교회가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를 온전하게 세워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것이 바로 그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세운다는 말은 영어로 빌딩입니다. 빌딩. 높은 건물을 빌딩이라고 하잖아요. 교회 건물을 세우는 것. 그런데 영적으로는 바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세우는 거죠. 빌딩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모임, 우리 반석 공동체, 이게 바로 교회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세우는 것, 빌딩의 반대는 뭡니까? 허무는 거죠. 파괴하는 겁니다. 교회가 교회답게 세워질 때 교회는 세상의 소망이 됩니다. 빌딩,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아름답게 세워지고 그래서 반석 공동체가 아름답게 세워지는 게 이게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세상의 소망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공동체 내에서 섬김을 수행할 때 끊임없이 물어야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섬김으로 우리 공동체가 더욱 든든하게 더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목표가 바로 빌딩입니다. 세우는 것입니다. 반석 공동체를 세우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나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은사를 가지고 섬기는데 이 반석 공동체가, 반석 빌딩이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있습니까? 튼튼하게 세워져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허물어지고 있습니까? 나로 인해서 다른 성도님들이 세워져 가고 있습니까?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튼튼하게 세워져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허물어져 가고 있습니까? 질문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은사를 주셨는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세우라고 하시는데 나는 정말 잘 세우고 있는가? 잘 세우고 있는가? 아니면 안타깝게도 나로 인해서 다른 분들이 무너져 가고 있는가? 우리는 이렇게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사람이 아닌 일을 섬기는 방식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흔들리기도 합니다. 몸살을 앓기도 합니다. 허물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되지 않도록 날마다 기도해야 돼요. 날마다 질문을 해야 됩니다. 나한테 나에게 주신 은사는 무엇인가? 그 은사를 가지고 내가 교회를 잘 섬기고 있는데 그 섬김으로 인해서 정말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있는가? 계속 질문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공동체의 세움을 위해서 나 혼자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잘해야 됩니다. 팀워크를 이루어야 됩니다. 함께하는 기쁨을 누려야 되는 거죠. 중고등부 주제가 바로 그거지 않습니까? 함께하는 기쁨.
우리 16절을 다 같이 화면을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온 몸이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습니다. 우리는 각 지체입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나는 손으로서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발로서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나는 심장으로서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눈으로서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그 은사를 통하여 서로 서로 도움을 받습니다. 도움을 주기도 하고 도움을 받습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지체의 분량대로 우리에게 주신 은사대로 분량대로 함께 세우는 거예요. 서로 팀워크를 이루는 거예요. 반석 공동체라는 이 팀워크를 이루는 거죠. 그럴 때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세워져 가는 것을 보면서 정말 기쁨을 누릴 수가 있죠. 사도 바울은 이런 아름다운 연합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성숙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영적 성숙이 중요한 거예요. 15절도 우리 화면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그래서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 이런 성숙을 위해서 사랑과 참된 행함을, 진리의 행함의 균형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공동체 지체들을 사랑으로 세워야 하지만 때로는 진리에 입각한 책망을 통해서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르게 세워갈 때 진정한 성숙이 가능하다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언젠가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동그라미 선생님이란 에세이가 있는데 그 안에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어느 날 주부였던 이 자매가 길에서 이제 여고 동창생을 만납니다. 여고 동창생과 이야기하다가 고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었고 수학 선생님이셨는데 그분이 이제 소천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은 그녀가 별로 좋아하는 선생님이 아니셨어요. 그래서 그래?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선생님은 자꾸 꾸중을 했고 또 벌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친구가 영주야, 그 여자 주인공이 영주예요. 그 선생님이 담임 시절에 교탁에 반 학생들의 사진을 유리 밑에다 넣어놓고서 그리고 그 중에 동그라미를 쳤었다는 거예요. 근데 너와 내 얼굴이, 네 얼굴도 그렇고 내 얼굴도 그렇고 동그라미가 쳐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인공이 말합니다. 뭐 당연하지. 너랑 내가 찍혔으니까, 선생님한테 찍혔으니까 동그라미 쳐 있었겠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며칠이 지나고 나서 이 주부가 집안 정리를 하다가 오래된 그 학교에서 만들어낸 학교지라고 있지 않습니까? 학교 그런 잡지를 발견을 합니다. 거기에 보니까 그 담임 선생님이었던 수학 선생님이 쓴 기고가 있었던 거예요. 동그라미 선생님이라는 제목인데 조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나는 수학의 모든 기호 중에 동그라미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 원만하고 뭐가 없는 둥금은 나의 학생들에게 내가 기대하는 인격의 목표입니다. 나는 나의 학생들이 공부만 잘하고 수학 문제만 잘 푸는 학생으로 교정을 떠나기를 원치 않습니다. 나는 그들이 동그라미처럼 원만한 인격의 소유자로 사회에 나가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읽고 나서 이 주인공이 자신의 그 마음이 무너지면서 엉엉 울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랬군요. 그래서 저를 꾸중하시고 저를 책망하신 선생님, 그 마음을 이제야 알겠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동그라미 인생, 동그라미 제자가 되겠습니다. 그 동그라미를 쳐놓은 게 찍혀서가 아니라 정말 동그라미 인격으로, 동그라미 제자로 이 세상에 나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에 기여하는 인생을 살기 위해 드려야 할 우리의 기도가 있습니다. 예수님 닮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다른 성도님들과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있는데 다른 성도님들과 함께 팀워크를 이룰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자신을 넘어서서 함께하는 기쁨으로 서로를 섬기면서 반석교회라는, 반석 공동체라는 아름다운 빌딩을 만들어가는 그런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한 이번 중고등부 수련회를 통하여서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고, 그리고 중고등부 수련회, 중고등부 학생들도 자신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혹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한, 그들을 향한 은사가 있고, 그들을 향한 계획이 있고, 그들을 향한 비전이 있고 꿈이 있습니다. 그것을 발견하여서 또 이 반석 공동체 안에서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반석 공동체를 세워가고 중고등부를 세워가고 더 나아가서 우리 민족과 세계사를 책임지는 중고등부 학생이 될 수 있기를 우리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